새우.
살짝 살짝 앞에다 보여드려.
네, 이거는 봐봐요.
누구세요?
이렇게 소스 다 발라져 있고, 예, 이거 음식의 이름을 정하자면 제가 한번 정해봐도 돼요?
네.
네.
빨가벗은 새우.
와.
와! 야!
변태!
왜 변태요?
왜 그러세요?
그래.
뭐죠? 진짜 좀 약간 발상이 좀 약간 그쪽인가 보네요.
<clears throat> 제가 썩었나봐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썩었나봐요.
크리스마스 선물 주세요. 여기 있어요. 가져가세요.
드려.
네, 택배로 보내드릴까요?
<laughs> 야, 야 뭐야? 포장해.
이렇게 가져가세요.
선물입니다.
네. 못 받으셨다. 여기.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.
야, 이따가 둘이 싸서 보내.
저랑 1+1이에요. 크리스마스 선물.
5, 6, 7, 8.
온 세상이 하얗게 아름답게 쌓이네요. 지금 그대에게 전화해 고백할 거예요. 그대 내게 와요.
뭐가 할 거야?
눈물처럼 내게 와요.
하늘이 내게 내려준 선물
예, 바로 그대인가 봐.
5, 6.
5, 6, 7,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 내일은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 너와 나 영원히 크리스마스.
뭐야, 네가 위에 했어?
아니, 난 원키.
틀렸어, 틀렸어.
이거 나 이거야.
다시 셋, 넷. 오케이.